결과물을 봤는데 라밖에 없어. 이런 전설이 있어요. 메타가 망할 때 라가 득세한다. 메타를 또 정상화하러 오셨어요. 인내심이 좀 필요한 덱이지. 아무나 쓸 수 없죠. 간만에 왔구만. 구체형 나이스? 뭐야 이건 또. 드로우! 유니콘! 효과 발동? 뭐지? 메타 미팅은 아니네. 트리비 까르마. 참 유니콘은 좋은 카드 같아. 이게 뭐지? 일단 호릉이에요. 효과 발동. 드세요. 두 장 드로우! 하고 한 장 버린다. 재물 소환할 카드는 없겠지. 킬각이다. 가디언 슬라임 버린다. 효과 발동! 체인 꼬기 월클인 척! 뭐가 또 있군. 이거 가져오면 그냥 끝인데. 벨포 맞으면 망한다는 게 있어. 고대의 주문! 매직카드 시샤 소생! 워럿 가디언 슬라임! 벨러는 케어해주마. 와라 신슬라임! <laughs> 예. 상대방의 재물이 있으면 신슬라임을 먹을 수도 있어요. 매직카드 고대의 주문! 라의 신용을 가져오지. 묘지에 고대의 주문을 제외하고 이번 턴 라는 합계만큼 공격력이 up되지. 매직카드 크로스 소울! 자, 너도 소환할 수 있으면 소환해라. 서로 공평하게 소환할 수 있지. 세체를 제물로 와라! 라의 역신령! 그리고 라는 제 숨겨진 이해 능력으로 나와 나는 일체화한다! 배틀이다! 코트 브레이즈 카논! 완탄 킬. 사라져라! 더러운 테이크샷 격파! 크로스 소울의 효과로 서로 할 수 있지만 신이 소환된 턴 다른 카드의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. 역시 메타의 정상화는 라. 신은 오로지 나만이 숭배할 수 있어.
가자. 느껴라, 천배의 공포를. 나쁘진 않아요. 치즈볼 서치 막히겠지만 죽은 자 소생 서치, 그리고 든든한 유니콘. 근데 차라리 이거 말고 그냥 치즈볼이었다면 아주 쉬웠는데 우라라에 막힐 수 있다는 단점이 있어. 당신이 <laughs> 선공입니다. 느껴라, 너도 같은 동족의 공포를. 성각인 엔드에, 성각인 엔드에 임마. 느껴봐라, 천배의 공포. 카드 선택! 즐거움은 지금부터다. 유니 반짝. 안 막아요? 버스 깔려요. 마법이라도 쓰면 춘 제외되면 제가 이깁니다. 버스. 저 극한의 이득 볼 거예요. 그냥 때립니다. 저 그냥 때려요. 배틀. 배틀. 유니! 변신하세요. 아니 유니콘, 아니 크샤 비트 말이 없네 이거 보니까. 오고까지 마법을 쓰겠다. 천배는 허리 이거 끊으면 끝나지 않나? 칠싱큰! 자, 죽어라 사악한 천배요. 아, 부채는 못 쓰네. 깃털로 마음정... 어? 초융합 말이 없네. 초융합. 마음속 어둠이 만들어낸 최고의 카드. 호를 버려. 나와라 카루렛. 신은 교체가 돼요. 죽은 자 소생으로. 배틀이다. 판단은 제가 합니다. 제가 이 덱의 사용자니까. 메인 투! 나와라 링크이.
札を一枚墓地に送り、見せてやろう。
리톨 나이토!
心の闇が作り出した最強の村の象徴。絶対無敵、究極の力を解き放て。
한 장 제외.
発動せよ、超融合。
초유고. 카멘.
融合カードだがにも融合素材となるモンスターはいないはずだ。
빠이도라.
너무 좋은 카드를 가져왔군. 버스. 버스로 나와요잉. 유니. 그리고 진정한 태양신 가져올까도. 안전하게 슬라임. 천년의 계시. 효과 발동. 환신야수족을 보내고 죽은 자 소생을 배에 둬야지. 얘네 춘 소생할 수 있나요? 소생 많아요. 그래? 에라이 심심한데 김바이에. 일로 와! 춘! 내 종이 되라. 어차피 못 때리잖아. 이거 쓰고 라스톰 쓸 수 있어. 안전하게 수비. 태양신 있으니까. 좋아. <laughs> 니비루 good. 비루비루가 있어? 아, 춘 제외하면은 이 필드 생기죠. 유니콘 찍어. 음, 난 살게. 마법 쓰는 순간 버스로 꺼지게 하면 돼. 옛날에는 내게 됐는데 재정 바뀌어서 아마 일로 갈걸요? 쇼? 니비루 비트할 수도 있어. 하지만 이미 넘어왔다. 주도권이 이게 뭐냐에 따라서 파이도라고. 또 끈! 엔드요. 돌아와라 리나. 수. 찐따 니비루. 춘도라 니비루예요. 이게 뭐 태풍이면 네가 뚫어라. 하지만 내가 이겼다. 누가 선공하래! 누가 선공하래! 해! 필마야. 유니! 검문 있겠습니다. 일단 블랙로즈 커트하면 위험할 일이 없겠지? 어, 나가. 음, 미리 런을 하자. 왜? 이 짱돌은 때릴 수 있어. 짱돌 꺼져. 안녕. 버스! 사라져라. 춘! 제외 제외 뒷면 제외. 이러면 나가야겠지? 뭐지? 다른 비장의 수가 있는 건가? 사라져라 천배족. 왜 선공해? 코인토스 이기든가 왜 선공해? 라도리가 칭찬. 역시 라야.